안녕하세요. 전국부동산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 년 전에 주문 제작한 요트 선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주도에서 요트 투어 사업을 목표로 이 년 전에 이십이억 원을 들여 주문 제작한 요트입니다. 회사의 사정으로 제주 관광 사업을 접으면서 운항을 거의 하지 않고 정박해 놓았던 신품급 요트를 무려 오억 원을 내려 십칠억 원에 급매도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요트 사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나 요트 구매를 알아보고 계신 업체에게는 신품급 요트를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우선 요트가 정박해 있는 제주도의 도두항 계류장을 찾아가서 선박 내부를 살펴보고 선박의 제작 및 제원에 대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제주 시내와 가까운 도두항입니다. 이곳 도두항에 오늘 소개해드리는 요트가 정박하고 있는데요. 화살표가 가리키는 요트입니다. 선박명은 나리호입니다. 중량은 이십이 톤으로 카타마란 사십팔 피트급 여객선입니다. 두 개의 선체를 갑판 위에서 결합한 형태라서요. 갑판 폭도 넓고 파도 상황에서도 안정적입니다. 선원과 여행객 포함해서 오십 인 탑승이 가능합니다. 진수일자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달이라서요. 이제 이 년이 지났고요. 항해를 거의 하지 않고 대부분 정박을 해놓고 있어서 선체 내부는 거의 사용감이 없는 신품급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선체의 폭은 칠 점 일 미터이고 길이는 십오 점 구이 미터, 깊이는 이 점 오 미터입니다. 참 나리호 선박의 동체의 재질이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있어서요. 철제나 에프알피 재질보다 강성이 우수해서 안전성도 높고 수명도 길다는 장점이 있는 선박입니다. 선체 후미 쪽에 탑승구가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갑판 아래쪽으로 양쪽 두 곳 모두에 침실과 화장실, 샤워실, 탕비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갑판 위로 올라왔는데요. 선상의 모든 곳에 오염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고요. 갑판실의 용적은 십구 평 정도로 여유롭고 선수 쪽에 탄탄한 해먹도 보입니다. 요트 바닥재를 설치하는 비용만으로도 삼천만 원을 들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리호는 등기가 된 선박입니다. 현 주인께서는 기업은행에서 근저당 대출을 육억 원 받으셨다고 합니다.
선미 쪽에는 양쪽 아래에 엔진실이 위치해 있고요. 나리호에는 볼보 사백사십 마력 디젤 엔진 두 개로 stern drive 추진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일용 요트로 불리는 기선들과는 추진력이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후미에 있는 소파와 테이블입니다. 보통 뉴질랜드나 일본에서 수입을 하는 중고 사십이 피트급 에프알피 동체의 세일링 요트들의 가격은 십억 원 정도는 주셔야 하는데요. 최근 건조한 지 십육 년이 지난 에프알피 동체로 만들어진 요트가 십오억 원에 제주에서 부산으로 매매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나리호는 건조한 지 이제 막 이 년이 지났고요. 기선이 아닌 엔진 추력의 요트로 알루미늄 동체로 만들어진 사십팔 피트급 요트입니다. 신품급으로 보셔도 좋을 정도 상태로 급매 가격이 십칠억 원이면 정말이지 저렴한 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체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에 있는 조타대의 모습이 보입니다. 조타대 뒤쪽으로는 여행객을 위한 소파가 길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선장실과 선실이 있는 곳입니다.
선실 오른쪽으로 소파가 놓여져 있고 왼쪽으로는 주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모든 시설들과 장치들이 아직까지 신품 냄새가 날 정도로 깨끗해서요. 흠집을 잡을 곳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은 오십 인승으로 되어 있는데요. 십이 인승으로 변경을 하면 선실을 지금보다 더 럭셔리하게 인테리어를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이곳은 선장실 겸 조타실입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계단입니다. 왼쪽과 오른쪽 모두 동일하게 두 곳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곳 아래에는 침실과 화장실, 샤워실과 탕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요트 선박의 내부를 모두 둘러보았고요. 지금 주문을 해서 건조를 한다고 해도 이십이억 원은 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무려 오억 원을 줄여 십칠억 원으로 저렴하면서도 곧바로 운항을 하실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 나로호 요트 선박을 안내해 드렸고요. 요트 관광업을 운영하며 교체 또는 추가 구매 계획이 있으시거나 회사에서 고객 접대용 또는 사원복지 차원에서 요트를 알아보고 계신 분들의 많은 관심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어서 나로호에 대한 제원과 건조 등에 따른 각종 증명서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만 제주도의 좋은 부동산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